예쁘고 보기가 좋고요. 진짜 아유, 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저에게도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김수현님께서 짱스파님들 다음에 가광 다시 나와주세요. 오늘 수다 떠는 느낌으로 너무 재밌게 들었어요. 라고.
또 불러주신다면.
네, 그럼요.
불러주세요.
이렇게 재미난 시간 함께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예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많은 분들.
이게 뭐예요?
<laughs> 자.
아니죠.
<laughs> 아하. 이게 저희가 항상 막무가내 계약서라고 많은 게스트분들 왔을 때 저희가 드리미는 계약서입니다.
아, 중요하죠. 계약서. <laughs> 계약서.
네. 계약서에 사인은 함부로 하시면 안 되는데요. 이 계약서에는 조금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.
맞아요. 그럼요. 일단 먼저 사인을 하겠습니다. 솔선수범 가시죠.
아, 감사합니다. 네. 이렇게 또 시원하게 사인을 해주셨어요.
그럼요.
네.
조항이 괜찮더라고요.
괜찮죠?
네, 마음에 드셨네요.
부담 드리는 건 아니에요. 예, 부담 드리는 건 아니고 본인들이 하고 싶을 때.
그럼요, 그럼요.
네.
감사합니다.
아유, 이렇게 또.
사인을 한번.
예.
넷이 같이 오면 더 시끄러울 거예요.
그래요.
네. 더 수다 떠는 느낌.
원래도 이렇게 수다 떨고 이런 걸 참 좋아하시는구나.
하트.
네, 그럼요.
저 매일 와도 돼요.
좋아요. <laughs> 네.
내일요? 내일 음악방송 가셔야 되잖아요. <laughs> 괜찮으시겠어요? <laughs> 저희는 언제든 환영. 맞아요, 맞아요.
네, 너무너무 좋고 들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화이팅!
아, 좋습니다.
네.
자, 닝닝씨.
일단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선배님 너무, 뭐였죠? <laughs> 선배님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되게 재밌었어요. 그리고 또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워요.
네, 아, 좋습니다. 저도 세 분과 함께한 시간 곡으로 에스파의 Life Too Short 들으면서 함께 프로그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윈터 씨와 완전체로 와주시길 기다리면서 여러분 모두들 기광 막힌 하루 되세요.
네, 약속.
안녕.
안녕.